제가 챕터 7에 이제 제가 녹화를 해봤는데 새로운 방법을 사용해서 약간 잘려 나와서 가지고 나중에 게임을 다 깨고 챕터 7은 따로 올릴게요. 지금 이게 챕터 8인데 그래도 챕터 7은 나중에 올리고 챕터 8은 그래도 좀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녹화가 잘못돼가지고. 그래서 챕터 7에는 이제 제가 나중에 올릴 거지만 챕터 7에는 루비안 때문에 해치가 이제 더 악해졌어요. 루비안을 훔쳐가지고 도적한테서, 아, 도적이 아니라 전사한테서. 그러고 리네스님도 이제 해치가 죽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laughs> 아쉽게도 문제 때문에 못 올리지만 나중에 스토리 다 깨면, 전사 스토리 다 깨면 챕터 다시 할 수 있으니까 그때 다시 올릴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엘나스 근처인데요. 저기 아무래도 보물 상자가 있으니까 저거 얻으러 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얼음들은 올라가거나 부술 수 있어요. 걔네 예티로 변하는 애들이었죠? 메이플스토리 온라인에서는. 저기 어떻게 가지 근데? 가는 방법이 없네? 대시해서 가는 건가? 아, 아까 그 얼음 타고 갔어야 되는데 제가 부숴버렸네요. 다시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포탈 다시 타고 이번에 다시 페리온으로 왔네. <laughs> 페리온 동쪽으로. 잠시만요. 제가 그 얼음 타고 그 보물상자를 얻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왔습니다. 여기로. 여기서 이렇게 타신 다음, 아, 잘못했다. 저 배틀 스탠스에도 얼음이 부서지네? 조심해야겠다. 아! 이거, 아, 또 부서졌어. 아, 진짜 이거 키지 말아야 됐었어요. 원래 저기서 점프하는 건데, 잠시만요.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실패하면 제가 계속 갈게요. 그냥 무시하고. 배틀 스탠스 이게 키는 게 아니었는데 얘네들도 공격을 해서 그럼 꺼질 때까지 기다리죠. 얘 공격하려 놔두고. 됐다, 꺼졌다. 그럼 여기 기다리신 다음에 여기서 대시를 빨리 해야 돼요. 안 되네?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안 되네. 잠시만요. 도적만 가능한가 이게? 아닌데 전사도 가능할 건데 몰라요. 안 되나봐요. 될 줄 알았는데 그럼 그냥 가죠 뭐. 어차피 안 되는 거 계속 해봤자 시간 낭비고. 이제 페리온 동쪽에서는 저기 포탈로 다시 들어가야 되죠. 해치? 해치가 다시 나오네. 답답하긴 언제까지 할아버지 말씀만 듣고 살 순 없잖아. 과거네요. 이제 루비안이 해치의 마음을 이제 흔들기 전에 같이 함께했던 순간을 전사가 기억하고 있네요. 어? 여기 멧돼지 죽인 대로 나왔네? 여기 갈 곳이 없는데? 뭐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건가? 골치 아픈데 길이 없다니. 밑으로 내려가 볼까? 여기 숨겨진 포탈도 없어졌네? 어? 저 크로노스 아니야. 루디브리엄에서 나타난 애들 아니에요? 쟤 죽이면 포탈이 생기나? 그런 거 같은 게. 죽여봐야지. 아, 포탈이 생기네요. 죽은 자리에. 이거 타고 가자. 포탈을 삼켰어요. <laughs> 크로노스들이. 엘레니아로 왔다. 엘레니아 서쪽으로 왔네요. 좋게도. 얘네들은 엘레니아도 노래 오랜만에 들어본다. 하도 메이플 안 해서 제가. <laughs> 네, 커플들. 보물상자 얻자. 뭐지? 무슨 스킬? Sanctuary? 오, Sanctuary 업그레이드 하죠 뭐. 아, 7화에서도 제가 Sanctuary라는 새로운 기술을 얻었습니다. Sanctuary 레벨이 낮아서, 아, 이것도 레벨 제한 있구나. 31이 돼야 되네. 그럼 빨리 레벨 3 올리고 빨리 Sanctuary 2를 사용하도록 해보죠. 달팽이들은 경험치 별로 안 주니까 무시하고. 어? 잊혀진 신전? 저거 포탈은 왜 거꾸로 돼 있지? 아, 이거 치면 거꾸로 되나봐요, 지도가. 거꾸로 바뀌었네요, 보석이. 이럴 줄 알았어. 거꾸로 됐네. 뒤집힌 덕분에 천장에 있는 포탈을 탈 수 있게 됐군. 그렇네요. 해독제 필요 없고 계속 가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또 슬리피 던전에 와. 이게 자꾸 랜덤이니까. 잘못했다, 기술. Sanctuary 꽝! 배틀 스탠스 다시 키고.
빨리 다시 올라가야죠. 위에 포털로. 이건 아무래도 GPS가 없을 것 같네요. 붉은 포탈, 그러네. 시그널이 없대요. 한 대 떨어졌다. 이상한 데로. 그 다음에 붉은 포털을 타고 또 딴 데로 가죠. 골렘의 사원으로 왔네. 얘가 아까 떨어진 데인데. 전에 해치가 밀어서 떨어졌었죠? 전사가. 샤레니안에서도 분명히 너의 본심은 나를 지켜주려 했었잖아. 걔 원래 챕터 7에 나온데 제가 <laughs> 그 녹화 때문에 꼭 올릴게요, 나중에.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은 몰랐어요. 전에 시험해보고 해봤는데 제가 조금 서툴렀던 것 같네요. 커닝시티 공사장으로 왔네. 여기 도적할 때도 여기 탐험해야 되는데 계속 밑으로 내려가죠. 저기 포탈이 있으니까. 메이플 요원이다. 옆에. 용의 계곡. 여기 리플에까지 왔어. 제 와이번 맞추고. 저번, 여기 <laughs> 완전 추억이다. 제가 아주 옛날에 썬콜을 했었거든요. 썬콜 법사를 했어요. 근데 그때 아이스 스트라이크 그거 제가 레벨 100부터 120까지 노가다 한다고 리플에 와가지고 여기 레드 와이번을 죽였어요. 얘네들. 왜냐면 불에 약하니까. 그때는 원래 메이플 온라인에서는 레드 와이번이 이 크기에 지금 2배예요. 이렇게 막 날라다니지도 않고 땅 위에서 막 걸어다닙니다. 그런 수준? 막 이렇게 맘대로 날지는 않아요. 어쨌든 간에 거기서 노가다를 엄청 했었죠. 레드 와이번 죽인다고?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불도 쏘네. 으아, 레드 와이번들 죽여야죠. 레드 와이번들도 세네? 썬콜 법사 했을 때 그 매직 뭐였지? 그 천사가 가루 뿌리는 기술 있었잖아요. 그거 없었다면 <laughs> 바로 죽는 건데. 뭐야. 엘레니아로 왔네. 빨리 빨리 저기 루디브리엄으로 가야 해요. 마법과 수배 왜, 아, 잠시만, 얘 이야기 나중에 읽고. 왜 루디브리엄으로 가야 되냐면 7화에 이제 해치가 리네스님을 죽이고 공간을 가르고 그 시계탑으로 갔거든요. 근데 시계탑이 이제 루디브리엄이 있어요. 그래서 헤네시스의 배를 통해서 루디브리엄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 요정이 오니까 환영하네요. 여기 잘 왔다고 엘레니아에.
그래, 어쩌다 보니 운으로 엘레니아에 도착했네요. 와이번들을 죽이고. 루디브리움에서 가기 위해서는 엘레니아에서 비행선 타야지. 빨리. 원래는 비행장에서 비행선을 타시면 루디브리움으로 갈 수 있었지만 지금은 장난감들의 공격 때문에 비행선의 출항이 금지되었다고 들었어요. 장난감들의 공격? 아, 아까 그 누구냐, 문어 쫓아가던 궁수의 이야기에서 루디브리엄 몬스터들이 침범했었죠, 엘레니아를. 장난감들의 공격. 그것 때문에 마가티아 연구소에서도 봤고요. 여기 상점에서 뭘 살 수 있나? 여기 상점 맞죠? 여기 아주머니에게서 스킬을 사겠습니다. 스킬이 있다면. 아, 다 팔렸네. 아, 제가 있는 거라서 뭐 살 건 없네요, 여기. 아니야, 다음에 포션을 좀 사야겠어요. 혹시 모르니까. 사기, 포션, 빨간 포션 8개 사고, 주황 포션, 아, 주황 포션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루디브리엄을 어떻게 가야 될지 고민해야겠네요. 이제 얘는 누구지? 평화로운 엘레니아로 돌아왔으면 좋겠어. 여기 들어와 봐야지. 비행선이요? 현재는 국왕 정용선밖에 없어요. 하늘에서 출현하는 몬스터들이 있다는 걸 보고 출항은 금지되었다고 하네요. <laughs> 여기 루디브리엄 왕이네. 그 레고. 어찌하면 좋나. 토이 3세. <laughs> 토이가 영어로 장난감이에요. 한시라도 빨리 루디브리엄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로베르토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걱정하네. 깜짝이야. 자네 누군가? 그냥 지나가는 여행자야. 비행선에 무슨 일이 생겼나요? 아, 비행선이 이제 많이 부서졌네요. 비행선의 선장인 로베르토가 행방불명이라네. 부품이 부족하다면서 나갔다는데, 아, 그걸 궁수가 찾으러 갔었죠? 선장님을 찾아올 테니 루디브리엄, 아, 소리 뭐지 이거? 잠시만요. 루디브리엄 행 비행선에 태워주실 수 있나요? 비행선에 태워달라는 건가? 원래는 민간인 탑승 금지되어 있으면 선장만 찾아온다면, 아, 태워주신다네요, 왕이. 그럼 이제 선장 찾으러 가야 되네. 로베르토. 멈춘데 왕이? 어디로 가서 로베르토를 <laughs> 전부 찾아본대. 북쪽 숲으로 간다고 했다네. 메이플조와 미층을 통해서 갈 수 있다. 그럼 빨리 로베르토 선장님을 찾으러 가야죠. 루디브리엄의 시계탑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피난했네, 루디브리엄 애들이 엘레니아로. 오른쪽 밑에 레고 이제 캐릭터들 두 명 있는가 보니. 그 다음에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되죠. 여긴 마법사 전직하는 그 할아버지. 자, 북쪽 숲 도착. 여기는 포탈이 안 이상하게 되네. 검은 루팡 원숭이들. 쟤네도 이제 루팡보다 더 세긴 한데 이거 올려야겠다. 점프해서 다니네 막. <laughs> 일로와. 쟤 떨어졌네. 몰라요. 쟤 버리고 그럼 전 계속. 나도 떨어졌어. 혹시 여기까지 달려온 건 아니겠지? 떨어진 다음에? 아니네요. 다른 애네. 계속, 여기도, 그게 있네. 그 장난감 플랫폼. 대시 점프. 그 다음에 로프 타고 올라가죠. 북쪽 숲 2번. 옆으로 피하고. 포탈이 여러 개 있네? 돼지로 변했어. 아, 검은 루팡 공격 맞으면 돼지로 변하네. 아, 피하겠다. 계속 돼지로 변하겠네요. 가만히 있으면 죽어라. 반지 얻었다. 적의 링. 나중에 체크하기로 하고. 이제 콜드아이 아닌가? 하얀 애들? 두 명 죽이자! 됐다. 여기로 올라가도 되는구나. 쟤 비킬 때, 쟤 비킬 때 제가 갈 거야. 나 데미지 하나도 안 받아. 아, 안 돼, 맞았어. 아, 진짜. 그냥 올라갈라 했더니 안 되네요. 붉은 포탈! 어디로 갈까? 아, 또 골렘의 사원. 아, 쟤 포탈 3키 크로노스네. 믹스 골렘이다. 쟤 죽이니까 포탈이 생겼네요. 체력이 없어. 이거 맞나? 아니야. 여기서 때리면 되겠다. 뒤에서 때리기. 얘 죽였고 포탈이 하나 또 나왔습니다. 이쪽 포탈에 첫 포탈. 제일 붉은 포탈. 잊혀진 산 신전? 쟤 죽이기 어려울 것 같은데. 몰라요. 나중에. 아, 포탈이 저기로 이사했네. 저기로 가보자. 두 번째 거. <laughs> 여기 헤네시스로 왔어. <laughs> 저기 궁수 전직하는 그 사람인데 갇혔나 보네? 집에서 붉은 포탈이 바뀌었으면 밖에 못 나간다 뜻이나요. 아파. 내가 죽기 전에 널 죽인다! 됐다. 아이템 체력 회복하고 들어가지고 세 번째 포탈에 여기 뭐지? 잊혀진 신전? 어! 어! 잘못했다.
잠시만. 별로 안 세네? 셀 줄 알았는데? 그냥 죽네? 뭐지? 아, 포털이 두 개 연결돼 있네요. 원으로. 그럼 저긴 그 빨간 포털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믹스골렘 죽이고, 아, 빅뱅 할 때 믹스골렘 죽이고 놀았는데. 밑에 떨어졌다. 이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잠시만. 아, 아니구나. 포탈 두 개 겹칠 줄 알았어요. 레이저 쏜다. 이제 빅뱅 하고 나서 골렘 죽이는 게 짱이었죠. 30까지. 다시 북쪽 속으로 왔어. 여기도 원으로 도네? 북쪽 속, 북쪽, 아, 진짜 말이 꼬이네. 너무 떨어졌다. 그 보석 먹을라 했던, <laughs> 아, 안돼. 북쪽 숲 3으로 왔어요. 여기, 아, 그럼 뭐 그냥 무시하고 가죠. 검은 루팡 피하고. 그 다음에 포털을 타고 가겠습니다. 계속. 또 이상한 데로 왔네. 저기 로봇, 레고 골렘인데? 뭐였지? 이름을 모르겠어요. 까먹어서. 어쨌든 세네요. 골렘이다 보니까. 여기 선장! 찾았다! 로베르토 선장. 찾았네요. 그럼 이제 저도 루디브리엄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쟤 죽이고 포탈 열어야 되네. 됐어. 가면 로베르토 선장님이 따라오시겠죠? 뭐야, 신기하게 엘레니아로 왔네? 떨어진다! 윙? 로베르토 선장님도 이제 저 포탈 타고 오시겠죠? 아, 위에 깔았어. 그래도 선장님은 그래도 떨어진 거를 예측하고 <laughs> 잘 떨어지셨네요. 그러면 이걸 타고 루디브리엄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왕과 대화를 해서 가자! 루디브리엄으로. 루디움으로 가죠. 빨리 빨리 데려다. 폐하의 말씀? 왕의 말씀? 루디브리엄 행 비행선에 탑승시키라고. 같이 가죠. 출발해주세요. 출발이다. 그럼 루디브리엄을 이렇게 가게 됐네요. 원래 여기서 메이플스토리 온라인에 이거 타면 가끔 주니어 발록이 나오는데, 도적도 몰래 탄다. 아, 분신해서 몰래 타네. 이런, 그러니까 도적이지. <laughs> 출발! 엔진 가동.
도적도 어떻게 붉은 포털들을 잘 타고 왔네요. 비행선 여기서 대화를 하겠지. 여기 주니어 발록 나오는데 원래. 위에 누가 있네요? 느낌표 느낌표? 선실에는 안 들어가고 밖에서 뭐하고 있니? 그래, 넌 밖에서 뭐하고 있니? 아, 바람을 쐬고 있었대요. 루디브리엄의 사정을 모른 채로 비행선을 탄 건가? <laughs> 당연하죠. 전사 지금 해치를 찾기 위해서 루디브리엄 배에 탔는데 지금 루디브리엄은 습격당하고 있나 봅니다. 장난감 군단으로. 뭐 친위대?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자네도 좀 쉬는 게 좋을 거야. 선실로 내려가겠네. 사라졌네. 시계탑으로 가. 위에 도적이다. 도적이, 떨어진다. <laughs> 발을 잘못 디뎠네요. 분신해서 풀렸네. 어쨌든 간에 같이 루디브리엄으로 가게 되었네요. 또 싸우려고? 싸우면 안 되는데? 오, 뭐야? 또 싸워? 뭐야, 왜 싸우는 거야, 이거? 나 체력도 없는데, 잠시만. 아이템. 하얀 거 하나 먹고, 그럼 이거 하나 빨죠. 파란색. 폭탄 기술 썼네? 아, 폭탄 기술 쓸 때, 그거 쓰면 안 맞네. 아, 표창 던진다, 얘가. 트리플 들어온가? 오, 뭐야! 죽었어! 왜 이렇게 세? 뭐지? 아, 폭탄이 저렇게 셌네? 잠시만요. 이곳에서 시작하죠. 경험치 조금 잃어도 필요 없어요. 야빠네, 도적을 제가. 도적과 잘 싸워야겠네요, 이제. 표창도 데미지가 많이 가네. 어딨어, 얘. 배틀 스탠스 키우고, 표창 피하고. 아, 쟤 자꾸 피해가가지고. 아, 이럴 때 많이 때려야지. 마나. 마나 채우고. 도적이 뭐할까, 위에서. 표창 던지네. 좋아서 뒤에를 치는 거야. 오, 빨리 체력 채워야 돼. 아, 이거 배틀 포지션 다시 채우고 밑으로 내려가죠. 그래, 뒤에서 때리는 거야. 도적 거의 쓰러졌다.
또 투명으로 없어졌네. 또 뒤에서 치죠. 방어! 방어! 이제 그래, 더 세졌어. 자, 잠깐! <laughs> 싸우다 마네. 조금 쉬었다가. 아, 이렇게 서로 쉬나 봅니다. <laughs> 아, 이제 리네스에 대해서 대화를 하네요. 전사하고 도적이. 전사가 리네스는 죽었다고 하는데 도적이 놀랍니다. 뒤에? 뒤에 뭐가 있길래? 뭐야? 비디오 나온다. 비행기들! 저거 루디브리엄들 비행기들인데? 에오스탑에? 이제 장난감 군단이 습격해오네요. 무슨 일인가? 장난감 비행기들이 공격하고 있어요. 선장님은 왜 이걸 모르시지? 온다! 빨리! 날쌘돌이가 동료가 되었다고? 비행기들 싸워야 되네? 아, 괜히 썼다. 이럴 때 써야 되는데 이런 건 세네, 얘네들. 비행기들. 떨어졌어. 그래, 비행기 한 마리 제거. 여기서 땅땅땅. 아, 조금밖에 안 맞았네. 몬스터 카드다. 저거 얻어야 돼. 비행기들 죽이고. 얘 이름 몰라요, 몬스터들. 메이플에서 많이 안 죽여봐서. 몇 마리 남았지? 두 마리 남은 것 같은데. 아, 좀 일로 오지. 온다. 안 오네. 아, 오는구나. 저기 총알 발사하네, 저 비행기는. 레벨업! 죽였다. 다 죽였다. 또 올라나? 또 안 오겠죠? 오랜만이군. 이렇게 함께 싸우는 거 멧돼지 퇴치 이후 처음인가? 아, 그렇네요. 두목님. 오! 이제! 시계탑에서 발견할 수 있는 그 부엉이 보스잖아. 타이머네, 이름이. 맞아라. 쟤 몸집이 커서 공격한다? 아, 쟤가 그 소리 공격을 하네요. 왜 전사는 공격을 안 할까? 소리 공격. 맞으면 스턴하겠죠? 아무래도. 얘는 쉽네. 아, 가까이 가서 때려야 전사도 공격하는 거구나. 또 공격. 아, 좀 더 가까이 오라야겠다. 자꾸 치니까 뒤로 빼네요, 쟤가. 회오리? 됐다, 피했고. 회오리 한 번 더!
맞아도 많이 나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뭐 하는 거지? 레이저! 뭐야, 레이저 쏘네? 저 몰랐어요. 빨리, 새! 보스 어딨어? 아, 또 소용돌이 쓴다. 도망가야 돼. 와라! 그러네. 아, 스턴이 아니라 방향키가 바뀌는 거네요? 아, 이래도 맞네. 주황 포션 2개 마시고. 안돼. 또 맞으면 안돼. 뭐지? 레이저! 또 맞았다. 떨어져가지고 2대 맞은 거예요. 저것도 잘 피해야 되는데. 그냥 위로 올라가네? 또 레이저 써! 아, 진짜 미치겠네. 포션 너무 많이 쓰는데요, 지금 제가? 회오리 내려가야 돼. 나한테 올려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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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거 피하고 계속 때려야죠. 레이저 쏜다. 아! 뭐 할까, 제가? 회오리 쓴다. 피하고. 이쪽으로 오네요. 끝까지 안 오겠지, 설마? 아, 끝까지 온대? 또 아, 그거! 레이저 쏘면 죽으니까 빨리 먹어야 돼요, 지금. 안 맞았다. 다행. 이제, 뭐 하는 거지? 또 레이저 쏜다. 아, 이럴 줄 알았어! 맞지 말라고! 이제 빨리 죽여야 되는데. 또 레이저 쓴다. 계속 레이저 쓰네. 저 미친 <laughs> 부엉이가. 아, 쓰기 전에 뻐꾸기 소리가 나네요? 이쪽으로 안 오네? 이쪽으로 올 줄 알았는데. 빨리, 빨리 가야 돼. 제가 좀 흥분했어요, 아까. 아, 드디어 죽였다. 중간에 죽네요. 근데 죽는 것도. 새로운 칼 얻었다. 어쨌든 간에 백에링을 얻었습니다. 좀 힘들었네요, 이번 거는. 폭발. 아니네. 저렇게 쓰러지네. <laughs> 뭐지? 다시 살아났다! 어떻게 다시 살아나지? 뒤에, 뒤에! 응? <laughs> 전사, 전사! 이제 날아가겠죠? 우와! 하고 놀래죠. 그럴 줄 알았어요. 떨어지네. 이제 루디브리엄인가 어디, 루디브리엄은 아니고 그 뭐냐, 제 생각에는 아랫마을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지구방위 본부로 떨어질 것 같아요. 챕터 8 뒤틀린 세상 속에서 클리어.